자, 오늘은 아로니아 차 내려서 마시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제 꿀하고 아로니아 가루를 넣고 이렇게 재워 놓았습니다. 이것을 먹을 만큼 넣고 지금 여기 가열하는 주전자에 사십 도, 칠십오 도, 팔십오 도, 구십 도, 구십오 도, 백 도로 되어 있는데 이거를 아로니아는 사십 도 이상 열을 가하게 되면은 안토시아닌 성분이 파괴되기 때문에 여기 사십 도로 맞춰서 미지근한 물을 만들어 줍니다. 그래도 사십 도라도 따끈따끈합니다. 우리가 그 사우나에 가면은 사십 도로 맞춰놓은 사우나가 많잖아요. 거기 들어가 보면 상당히 그래도 물이 뜨겁습니다. 자, 여기다가 걸름망에다가 물을 부어줍니다. 적당하게 이렇게 붓고 살살 저어주면서 건더기에서 아로니아 즙이 빠져나갈 수 있도록 살살 저어줍니다. 자, 이렇게 저어주면 끝입니다. 자, 아로니아 열매를 사십 도 이하로 말리고, 그리고 아로니아 차를 마실 때 물을 팔팔 끓이는 게 아니라 사십 도로 맞춰서 물을 데워서 이렇게 아로니아 차를 우려내서 마십니다. 제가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.
예, 아주 달콤한 게 마시기가 너무 좋습니다. 여기다가 얼음을 넣어서 오미자차, 오미자차처럼 차갑게 음, 차갑게 해서 마시니까 훨씬 더 풍미가 더 좋습니다. 예, 오미자차는 좀 신맛이 강하잖아요. 근데 이 아로니아 차는 꿀을 좀 넣으니까 그저 달콤하고 시원하고 마시기가 너무너무 좋고 목 넘김이 좋습니다. 음, 이것을 얼음을 많이 넣어 가지고 한 주전자 해놔 놓고 이렇게 마시면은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야, 정말 아로니아 꿀차 매력 있네요. 이백오십 밀리리터에 이렇게 꿀을 재놓고 마셔도 한동안 마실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아로니아 말린 그 차로 갈아서 꿀하고 섞어 가지고 이렇게 따뜻한 아로니아 차, 그리고 얼음을 넣은 차가운 아로니아 차를 어, 마시는 장면을 보여드렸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